예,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최근 부동산 주요 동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부동산 동향 시장 점검을 할 때 제 입장을 말씀드린 게, 저는 최근 부동산 상황을 보면 전세 시장이 들썩들썩거리면서 매매 시장에도 거꾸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그 영향은 전세 시장이 지금 최근에 매매보다 더 급등을 하는 양상을 보이는 게 제가 판단할 때는 부동산 임대차 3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정부나 국토교통부 입장에서는 생각이 틀린 것 같아요. 그 원인들을 보면 임대차 3법 중 지금 시행 안 한 게 임대차 신고제만 없을 뿐이지만 통상적으로 임대차 3법이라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그 중에 임대차 상한제 또한 임대차 갱신 청구권으로 7월 말 임대차 3법 중에 입법이 발의가 된 이후서부터 보면 매매시장보다는 전세시장이 크게 들썩거리면서 거꾸로 매매시장에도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발표된 임대차 입법이 발표된 전후 3개월에 한국감정원으로 임대차 가격 상승률을 보면 임대차 3법이 발표된 이후가 전세가 시장이 상승률이 더 가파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7월 30일 이전이니까요. 전후 3개월로 해서 보면요. 5월달, 6월달, 7월달 기준으로 해서 전국적으로는 전세 상승률이 0.67%였는데요. 그 이후로 할 수 있는 8, 9, 10월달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1.44%나 상승률이 2배 이상이에요. 수도권도 마찬가지고 그 중에 서울 같은 경우를 봐도 시행 전 상승률이 0.48%였으나 임대차 2법이 발의가 된 이후에는 1.19%나 상승한 게 전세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시장이 거꾸로 불안하다 보니까 매매시장도 아직까지도 확실하게 안정화됐다고 할 수 없어요. 그 중에 6.17 부동산 대책으로 전국의 수도권 중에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들어갔었는데, 그때 빠졌을 때도 제가 쓴소리를 했던 게 저렇게 크게 지정을 하면 오히려 효과는 없을 거라고 이야기 드렸지만 그 중에서도 빠진 지역이 눈에 띄는 지역이 있었잖아요. 수도권 지역 중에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지역이 김포하고 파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도 발표된 직후 빠진 이후에 김포하고 파주 같은 경우는 상승이 상대적으로 비규제적으로 빠진 효과를 크게 볼 거라고 했는데, 최근 상승률이 최근 가파르다 보니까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다시 추가 지정을 했는데요. 추가된 지역들을 보면 경기 김포시 일부 읍면 제외한 지역과 부산 해운대, 수영 동래, 남 연제구, 대구 수성구 등 7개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형평성을 얘기 드릴 수 있는 게 수도권 지역 중에 대표적으로 그 전 6.17 부동산 대책에서 빠졌던 지역이 김포하고 파주가 있는데 김포는 묶였어요. 또한 상대적으로 파주는 또 빠졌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김포에 몰렸었던 비규제 지역의 이익이 또 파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외에 좀 보면 묶인 지역들 같은 경우는 비규제지역으로 빠지면서 효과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풍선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풍선 효과가 일어나면서 상승률이 타 지역보다 높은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이번에 빠진 파주뿐만 아니라 천안 같은 경우도 상승률이 높았지만 천안 같은 경우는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빠졌던 지역들의 풍선 효과는 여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 지역들을 보면 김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부분 지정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부분 지정 같은 경우는 저는 오히려 이게 타당하다고 봐요. 전체적으로 묶는 것보다 상승률이 높은 지역 중심으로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지역들은 보면 큰 도시, 신도시 주변으로 해서가 상승률이 이끌어가는 지역이에요. 대부분. 신도시나 택지지구, 그 다음에 재개발지구 그런 순으로 올라간다고 보면 순차적으로 지역별로 그렇게 지정하는 건 맞다고 하는데 일부 빠진 그 수도권 지역에 일부 빠진 파주나 또한 천안 같은 경우는 여전히 상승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감정원 11월 넷째 주 매매가, 전세가, 아파트 상승률을 봐도 대부분의 지역들은 전주 대비 오히려 상승폭을 키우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영향하에 조정 대상 지역을 또 늘렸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전국 같은 경우는 0.25%로 전주 대비 상승을 했고 수도권 같은 경우도 0.18%로 상승률을 키웠으며 지방이 더 컸습니다. 0.32% 상승. 서울은 0.02%로 전주 대비 같은 양상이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전세시장이 뜨거워지니까 다시 매매시장이 상승폭이 전주보다는 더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세 현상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같은 경우도 매매시장과는 틀리게 좀 더 상승폭이 가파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국 수도권 지방 서울 쪽으로 봐도 아파트는 전세도 마찬가지고 매매도 지금 여전히 상승을 턴을 하고 있는 지역이며 또한 상승 지역이 계속 좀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도로 봐도 매매가 지수 같은 경우도 빨간 지역이 상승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상승 지역이 계속 늘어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더욱 그 상승 지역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죠.
11월 넷째 주 요번에 조정대상지역으로 들어온 김포시 같은 경우는 2.73%나 상승한 지역이에요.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정대상지역으로 빠졌을 때도 이렇게 상승률이 가파르다고도 얘기할 수 있고 가파를 거라고도 얘기 드렸는데, 김포시 같은 경우는 요번에 당연히 후보지 중에 거의 1순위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이 또 김포시였는데요. 2.73%나 상승한 지역입니다. 조정대상지역으로 빠진 파주시는 상승률이 낮았냐? 그렇지가 않아요. 0.78%로 상승률이 높은 지역이에요. 이 지역들은 2기 신도시가 있는 김포 신도시나 운정 신도시 위주로 올랐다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이렇게 지정이 되면 상승률이 낮아지냐? 그것도 아니에요. 일부 전에 6.17 대책으로 조정대상지역으로 많이 들어왔던 지역들 중에 오히려 빠졌을 때 다시 지정이 되면 그러면 그 상승률이 낮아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지정된 지역 중에 최근에 상승률이 높은 고양시를 봐도 고양시 상승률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다 보면 규제지역이 너무 넓어지다 보니까 효과가 반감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양시 일산동구도 0.36%, 서구도 0.31%, 그동안 덕양구에 비해, 고양시 덕양구에 비해 상승률이 그나마 좀 작았던 지역인 일산동구, 일산서구가 상승폭을 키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돼도 워낙 넓어졌기 때문에 지역이 큰 효과는 발휘할 수 없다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 얘기 드렸던 게 핀셋 규제를 하면서 지역 안에서도 올라가는 지역과 안 올라가는 지역에 차별로 해서 지정을 했으면, 핀셋 규제를 했으면 오히려 효과는 더 넓었다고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하다 보니까 효과는 좀 반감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국토교통부에서는 또 전세시장 안정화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 큰 내용들을 보면 2021년도 상반기까지 전세형 주택이 집중으로 공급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안에서 전체적으로 보면 공실인 주거용보다는 공실인 상가, 오피스, 숙박시설을 리모델링을 통한 주거공간을 공급을 집중 확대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상식적으로 지금 부동산 전세시장의 뜨거운 시장들을 보면 아파트 시장뿐만 아니라 빌라 다세대, 다가구까지 전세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실인 빌라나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많지도 않아요. 지금 현장에 나가보시면 아파트가 지금 전세시장에 씨가 마르다 보니까 그 여파가 빌라 시장이나 다세대 시장으로까지 확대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상황 하에서 공실인 그 주택을 매입을 해서 다시 임대를 놓겠다는 건데, 공실이 유지됐던 지역 같은 경우는 전세시장은 그렇게 심화가 되지 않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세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수도권이나 일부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하는 지역이 모자르는 거지, 그 이외의 지역들은 그렇게 심하지 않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주거용도 아닌 상가, 오피스, 숙박시설까지 리모델링해서 주거 공간을 조금이라도 넓히겠다는 내용인데요. 매입도 중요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전세시장이 불안하는 게 원인 규명 자체도 좀 틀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전세시장이 지금 들썩거리는 원인은 임대차 3법 중에 임대차 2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임대차 상한제, 임대차 갱신 청구권으로 전세시장이 지금 부동산 시장으로 나오는 물량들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도 또한 부동산 세법이 강화되다 보니까 거주 요건이 강하다 보니까 주인들 입장에서도 전세를 놓는 것보다는 가급적으로 자기가 들어가려는 수요들이 크다 보니까 전세시장 같은 경우도 매물이 나오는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시장은 불안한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진단 자체는 나왔을 때에도 저는 임대차 3법이 영향을 끼쳤다고도 얘기 드렸고, 수치로도 전후로 보면 상승률이 더 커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입장에서는 임대차 3법을 개정하는, 임대차 3법에 안 좋은 영향을 하는 그 개선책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일부 숫자가 늘어나는 거는 당연히 효과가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원인 자체인 임대차 3법 중에 2법이 개선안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그리고 또한 필요로 하는 지역에 물건 자체가 얼마나 나올지 보면 공실인 지역들을 늘린다는 거는 지금 현재도 그렇게 뜨겁지 않은 시장이라고 유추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보면. 그런 상황에서 보면 지금 효과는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 드려보면서 앞으로도 매매 시장보다는 전세 시장이 더욱 중요한 시장이면서 이 전세 시장이 안정이 돼야지 부동산 시장까지, 부동산 매매 시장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면서 지금 오늘 주말 맞아 여러분들한테 부동산 시장 동향에 대해서 제 개인 소견 말씀드렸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